어, 이쪽으로 내려가는 길이 하나 있을까? 왔다! 자, 프라운학 삼십일 돌아가자. 제가 근데 돌아가려면은 또 저기를 지나가야 되는데 저 녀석들이 또 날 뛰고 있군요. 오, 이거 이거 뭐지? 오, 왔다. 어, 이런. 방금 그거 알 아니었습니까? 알? 저 알 가지고 와야 되는데. 알을 담을 만한 공간이 있긴 하나? 물 한 잔 먹으면 되겠군요. 물 하나 먹고. 알이 뭐 커봤자 네 칸이겠지? 알이 꽤나 여러 개 있네요. 이것도 알 아닌가? 저 알 좀 가져갈게. 아, 아 뭐야, 몇 칸짜리길래 네 칸 있는데도 인벤토리가, 아 뭐야, 네 칸이 아니잖아. 아, 미안 미안 미안. 네 칸 있는 줄 알았는데 네 칸이 아니었네요. 야! 아! 자, 새로 가져온 강화 나이프를 테스트 해봅시다. 이 녀석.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어이 뭐야. 야! 핫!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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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걸로 때리면은 얘가 잡히려나? 어, 잡혔나? 아, 금방 잡히네요. 어, 발열 나이프가 아니라 강화 나이프로 때리니까 한 여섯 대 때리니까 가신 것 같습니다. 그러게 나를 공격하면 어떡하니? 나도 그래도 사람인데 살고 봐야 되지 않겠니? 일단은 어, 여기 있는 부메랑이를 먹기 위해서 발열 나이프로 다시 교체를 하고. 냠! 아, 배고프다. 밥 먹고. 그러고 보니까 아까 프라운학 삼십일 안에 인벤토리가 하나 비어 있었던 것 같은데 너 한 칸 비어있지? 아, 오케이, 한 칸 비어있네. 그러면은 남정성 니가 하나 들고 있고 내가 알 가져올게. 아마 네 칸일 거야. 어. 아, good job good job. 네 칸짜리 알. 요거군요. 생명체 알. 아마 이 친구 알이겠죠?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열하나, 열둘. 어, 한 열 대 때리니까 가신 것 같아요. 아, 얘들 왜 이렇게 많아 이거? 너희들 나를 이렇게 공격하면 손해야. 내가 너희들 다 잡고 가야 되잖니. 아, 또 여기도 있네. 아, 아. 일단 앞쪽에 길을 막고 있는 녀석들은 처리를 했으니까 어, 프라운학 삼십일을 타고 가도록 합시다. 자. 뭐야, 쟤는 또 언제 생겼지? 나를 건드리지 않으면은 유혈 사태는 일어나지 않을 것이요. 다행히 나가는 동안에는 뭐 별다른 저항이 없군요. 여기는 가만 보니까 약간 해골처럼 생겼네요. 해골 눈처럼 이렇게 동굴이 파여있네. 자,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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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런 아이고 이런 아이고 이런 아이고 또 있다. 아, 이 녀석 나를 건드리지 않으면 유혈 사태는 일어나지 않을 텐데 네가 자초한 일이었다. 나는 분명 네가 돌아갈 시간과 기회를 줬어. 야, 야, 왜, 왜, 왜 이렇게 안 죽어 얘?
갔나? 아, 죽은 것 같군요. 죽었는데 이게 <laughs> 버그인가 움직임을 계속하고 있습니다. 좀 가까이서 볼까? 우와, 오, 야, 이거 물릴까봐. 오, 무섭긴 하네. 자, 무사히 일단 출구로 나왔군요. 어, 언제 또 내구도는 팔십오 퍼센트로 깎였지? 용을 좀 접고 갑시다. 오케이. 띠릿띠릿 용 접는 중. 어어어, 노노노노, 안돼요, 안돼요. 이렇게 입구에서 대기 타는 건 반칙이에요. 아, 뭐야. 아, 용암벌레 이 녀석 언제 또 그새 와가지고 저리가. 그러면 용암벌레는 알 없나? 음. 아하, 이거 참 곤란하게 됐네. 입구에서 나와주실 생각을 안 하네. 이거 정지소총으로 정지시켜놓고 빨리 도망가야 되나? 기무낙지호 방향은 저쪽이구만. 기왕 여기 온 김에 더 깊은 곳까지 가보고 싶긴 한데. 좋았어, 한번 갑니다. 오케이. 걸렸나? 안 걸린 것 같은데. 아하! 좋았어. 정지가 됐나? 씨드래곤 레비아탄 이 틈을 타서 스캔한다. 삐리삐리삐리. 스캔이 꽤나 빨리 되네. 음. 띠리릭. 자, 스캔했고요. 다시 한번 머리 뒤통수에다가 정지소총을 빠하! 좋아, 때리자. 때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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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때려. 움찔움찔 하는데? 야! 야! 내가 널 잡아주겠다! 다행히 그래도 정지소총이 상당히 네, 전기 소비가 적습니다. 생각보다 오래 쓸 수 있어요. 자, 다시 한번 풀 차지로 오케이. 아, 그러고 보니까 이게 산소가 모자라가지고 오랫동안은 못 때리겠구나. 다시 한번 정지시키고 저는 빠르게. 와우, 발바닥 보셨어요? <laughs> 손톱에 긁힐 뻔했네. 자, 들어가서 산소 좀 채우고 됐다. 다시 한번 정지소총을 차징하고 발사! 우! 아, 얼굴이 안 맞았나? 다시 다시 다시. 야! 자, 다시 열심히 때립니다. <laughs> 자, 이번 산소 다 될 때까지만 좀 때려보고, 네, 안 되면은 그냥 빨리 도망가도록 하죠. 아하! 정지소총의 전력이 그렇게 많이 남지 않았습니다. 뭐 하지만 바꿔치기 하면 돼요. 어, 어, 후레쉬랑, 어, 뭐야. 어, 맞다! 뒤집어진 거 아니야 지금? 뭐야? 죽으셨어요? Oh my god. <laughs> 아, 레알 죽은 거야? 아니, <laughs> 저기 이렇게 쉽게 가시면 좀 곤란한데요? 정지소총 전력도 제가 한 삼, 사십 퍼센트밖에 안 썼고 산소도 한 번밖에 충전 안 했는데 이렇게 허무하게 가시. 와, 뭐야? 와, 왔다. 기절 뭐 뭐야 뭐야 뭐 뭐였죠 방금? <laughs> 방금 뭐였지? <laughs> 이건 또 뭐야? <laughs> 개판이고, 아, 개판이구만 이거. <laughs> 나 몰라, 일단 들어가야겠다. 빨리빨리 도망 도망 도망. 우! 와, 몇 마리야 이거? 아! <laughs> 방금 대체 무슨 상황이었지? 이런 걸 보고 최후의 일격이라고 하나요? 뭐 마지막 발악인가? 그 영화에서 보면은 네, 총 맞아가지고 이제 죽은 줄 알았던 악당이 갑자기 일어나가지고 마지막 한 발 쏴가지고 네, 상대편도 같이 죽는 그런 네, 어처구니 없는 상황을 보여주곤 하는데 <laughs> 방금 그런 상황이었나요? 이분이 이거 영화를 너무 많이 보셨구만. 레알 진짜 <laughs> 되게 황당하네요. 일단 이거 하나 먹고 좀 더 가까이 가서 살펴보고 오도록 할게요. 저기요, 진짜 돌아가신 거 맞죠? 와, 짱 크다. 우와! 왔다! 와! <laughs> 아, 알겠다, 알겠다. 이게 여러분, 이게 게임이 프로그래밍 되어 있기를 이 캐릭터가 와! 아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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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싸대기 보소. 네, 이 캐릭터가 이 씨드래곤 레비아탄 앞에 어떤 일정 영역 안에 어, 들어가게 되면은 자동으로 이 애니메이션이 재생이 되면서 어, 저를 공격하도록 되어 있습니다. 네, 그래가지고 죽었는데도 불구하고 저런 반응이 나오는 거예요. 네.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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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가 멘트 하는 도중에 어, 뭐야? 대박! 워퍼가 살려준 거야? 오! 오! 뭐야, 이것도 뭐야? 아! 왔다. 아. 저기요? 아, 세이브를 해놨기에 망정이지. 네, 큰일 날 뻔했네요. 아, 이거 막 불러오기 했더니 사라졌네? 뭐지? 시체가 없어졌어요? 아예 리셋이 돼버렸나? 어, 왜 갑자기 파란색이 됐지, 바다가? 뭐지? 어, 다시 빨간색이네? 색깔이 왜 이렇게 왔다 갔다 하는 걸까요? 이유는 모르겠네. 뭐 어쨌든 저는 빨리 도망가겠습니다.
Welcome aboard, Captain.
아, 잠깐만. 여기서 결정을 해야 됩니다. 기무낙지 더 세컨드호로 돌아가서 어, 정비를 하거나 집으로 돌아갈지, 아니면 여기서 기왕 온 김에 더 깊은 곳으로 갈지 결정을 해야 될 것 같아요. 에프 팔을 눌러 오류를 제보하고 피드백을 받으세요. 네. <laughs> 일단 결정을 하기 전에 제가 지열발전 소재를 한번 써보도록 하겠습니다. 저기는 워퍼가 이쪽으로 오진 않겠지? 선체 강화자재를 일단 빼보죠. 충돌 데미지니까. 지열 충전 소재 넣으면은 전력이 찰려나? 자, 에너지가 삼십육 퍼센트죠.
어, 찬다 찬다. 방금 에너지 삼십칠로 올랐어요. 이대로 그냥 놔두면은 꽤나 충전이 될 것 같군요. 그럼 여기다가 일단 대놓고 저는 여기 있는 블룬이나 좀 사냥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발열 라이프 꺼내고, 블룬이 일로와! 블룬아! 블룬아! 야! 오케이. 조리된 블룬이 아주 좋은 영양분입니다. 수분과 단백질을 동시에 충족시켜주죠. 그나저나 여기 있는 불가오리도 알이 있으면 참 좋을텐데, 그쵸? 네, 키워보고 싶은데 이 친구는 아직 알이 있는지 없는지 모르겠네요. 어, 여기 블룬이다. 블룬아! 오케이. 맛있겠구만. 아, 뭐야, 이 녀석! 내가 지금 이걸 충전시키고 있었는데 네가 이걸 빨아먹으면 어떡해! 어이, 뭐야. 얘는 또 뭐야? 이 녀석들이 난리가 났구만, 난리가 났어. 너희들 혼나볼래? 잠깐만, 내가 이거 칼 좀 바꿀게. 아, 뭐야, 어디 갔어? 워퍼가 또 살려줬네. 야, 이 영리한 거 보소, 이 녀석들. 아우, 산소, 산소. 그래도 에너지가 벌써 육십사 퍼센트나 찼네요. 이거 꽤나 빨리 차는구나. 자, 부족한 물은 여기 있는 재활용수를 이용해서 채웁시다. 근데 씨드래곤 레비아탄은 아까 제가 잡아가지고 아예 없어졌나봐요. 원래는 여기 있으면은 계속 왔다 갔다 하면서 울음소리를 내뿜어야 되는데 어, 제가 다시 불러오기로 했음에도 불구하고 보이지가 않아요. 자, 자, 에너지 마저 충전될 동안에 저희는 아까 스캔했었던 씨드래곤 레비아탄의 설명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씨드래곤 레비아탄, 화산지대에 잘 적응한 초대형 수중생물입니다. 스캔된 개체는 몸 길이가 칠십 미터에 이릅니다. 행성 사오사육 비에서 발견된 생물 중 유일하게 앞팔이 있는 레비아탄급 생명체로 이는 오래전에 유전적으로 분리되었음을 암시합니다. 앞팔은 추진력 및 방어에 사용되고요. 몸체 뒤에는 일곱 개의 촉수가 있으며 최고 길이는 백십이 미터에 이릅니다. 와우! 고온지역에 극단적으로 적응한 결과 도망치는 먹이에게 용암 분출물을 발사할 수 있는 능력을 가진 것 같습니다. 먹이는 모든 생물, 포식자는 당연히 없겠죠. 근데 저는 씨드래곤 레비아탄이 내뿜는 화염도 못 보고, 어, fireball도 못 보고 그냥 잡아버려가지고, 네, 여러분들께 보여드렸어야 되는데 안타깝게 됐네요. 뭐 아마 또 새로 생기지 않을까요, 나중에? 일단 블룬이 먹고 냠. 자, 대충 충전이 거의 끝난 것 같으니까 이동하도록 해볼까요? 선체 강화 자재로 바꿔주고 떨어질 듯 말 듯 떨어질 듯 말 듯 추진제를 이용해서 여기로 갑시다. 어, 뭐야, 이 소리는 씨드래곤 레비아탄의 울음소리인데? 이것도 부활을 했구만. 사라진 줄 알았더니. 아, 어떻게 보면 다행이고 어떻게 보면은 다행이 아니죠. 저기 위에 있네. 아마 이렇게 낮은 곳까지 내려오진 않을 거예요. 네, 보자.
라고 생각했는데 울음소리가 꽤나 가까이서 들리는데? 그러고 보니까 여기 리퍼 레비아탄의 뼈가 또 있네요. 여러 개 있나봐요. 네, 여기서 몇 마리가 그냥 잡아먹혔나 보네. 씨드래곤 레비아탄이 잡은 건가? 아, 워퍼다. 자, 기무낙지 더 세컨드가 저쪽에 있으니까 반대쪽으로 움직이고 있는 거예요. 어, 왜 이렇게 저기 왜 이렇게 많아 여기? 약간 높이 갑니다. 이럴 때는 제트팩 업그레이드가 확실히 효용을 보여주죠. 거의 날아가듯이 가고 있어요. 떨어질 듯 말 듯 떨어질 듯 말 듯 약간 오버워치의 파라 느낌으로. 따! 점프! 아, grappler arm을 만들어 왔으면 더 좋았을 텐데 조금 아쉽군요. 용암지대 같은 경우에는 저도 오랜 시간 동안 탐험을 한 게 아니라서 지리를 잘 몰라요. 와, 워퍼다! 짜! 와, 이런! 안돼! 프라우락 삼십일 안돼! 아짜.
Welcome aboard, Captain.
아이, 워퍼들이 상당히 위협적이구만. 어, 조심조심. 이거 용암, 어! 뭔 소리야? 오, 세상에. 이거 용암 위를 지나고 있을 때 떨어져 버리면은 큰일 날 수도 있겠는데? 어, 뭐야. 여기 온도가 갑자기 급격하게 떨어졌어요. 온도가 지금 십팔 도로 내려갔죠? 여기는 비활성 용암지대인가? 자, 일단 이렇게 기왕 탐사를 나왔으니까 어떤 포인트가 될 만한 지점을 하나라도 더 발견해서 신호기를 설치하면은 어, 그것만으로도 큰 이득이라 할 수 있겠죠. 저쪽이 약간 고요한 곳이었나봐요. 오, 이거 뭐야, 구멍 뭐야. 위험하게 시리. 누가 이렇게 구멍을 뚫어놨어? 와, 용암이다. 어, 조심조심. 아, 후! 이런 곳에서 워퍼를 상당히 조심해야 됩니다. 아, 말하자마자 나왔어. 어, 어, 잠깐. 여기는 찾았다. 오, 오, 오. 일단 아주 중요한 포인트를 하나 찾은 것 같아요. 여기 보시면은 아까 여기 되게 깊은 땅굴 있죠? 어, 이쪽으로 내려가는 길이 하나 있을까? 왔다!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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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한 대 맞았나? 내구도가 좀 깎긴 깎였어요. 근데 많이 깎이진 않았어요. 오, 대박 대박 대박. 티티티 일단 이쪽으로 티티티. 일단 여기로라도 도망을 갑시다. 아, 저 구데기로 내려가려는데 본의 아니게 여기로 쫓겨왔네? 이까지 쫓아오진 않겠지? 오, 저리가! 저리가 이 녀석아! <laughs> 그 와중에 용암벌레를 퇴치했다. 아! 자, 일단 여기는 또 어디로 이어져 있을지 모르겠지만 어, 포인트가 될 만한 지점을 찾았습니다. 여기다가 신호기를 설치해 놓는 것만으로도 나중에 기무낙지 더 세컨드를 몰고 올 때 상당히 큰 이점이 될 거예요. 좀 안전한 곳을 찾아서 신호기를 설치하러 가야겠다.
여기쯤이면 좀 안전할 것 같은데? 오케이. 아, 저기 씨드래곤 레비아탄이 순찰을 돌고 있어요. 저분은 약간 고위 공무원인가 보네. 이런 곳에서 일하시는 거 보니까. 아차, 여기도 설치하겠습니다. 신호기 이름은 용암 구데기 입구. 어. 이 구데기란 게 사, 사투리인가? 어. <laughs> 구멍을 구데기라고 어, 그냥 부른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아, 이 녀석 어디 또 감히 나의 프라우낙 삼십일에 손을 댔느냐? 야, 오케이. 근데 지금 물이 없는 것 같은데? 아, 뭐야 뭐야 뭐야. 이러지마 이러지마. 야, 빨리 빨리 도망가자 도망가자. 내구도가 많이 깎였어. 잠시 용을 좀 접고 갑시다. 에짜. 야, 용접기로 수리를 하려는데 이 녀석이 어디서? 응, 갔구만. 레알 진짜 용암지대에서 가장 무서운 건 <laughs> 용암벌레입니다. 자, 방금 마지막 남은 재활용수를 먹었어요. 아, 근데 잠깐만, 여기로 내려가면 내가 다시 올라올 수가 있나? 수트 grappler 없이는 못 올라오는 거 아닌가? 뭐 그건 내려가서 생각하겠습니다. 가자! 와, 깊다 깊어. 천칠백 미터까지 가진 않겠지? 여기는 천삼백 미터 지점이고요. 야, 이렇게 연결돼 있구나. 오케이. 혹시나 또 워프한테 기습 공격을 당할지 모르니까 최대한 가쪽에 붙어서 갑시다. 아, 그러고 보니까 이 안에도 씨드래곤 레비아탄이 한 마리 있었던 것 같은데. 어우! 넓은 곳이 나왔죠? 여기가 아마 일 차 연구시설이 있는 곳일 텐데? 아, 저기 여러분, 아! 왔다! 안 돼! 안 돼, 오나, 아, 안 돼! 어디, 어디갔어, 어디갔어? 안 돼! 으... 어우! 위험했다. 어, 내구도 깎이는 것 봐. 와! 내구도 감소하는 속도 장난 아니죠? 와! 어, 깜짝이야. 아, 너였니? 좀 더 뚜렷하게 보이나? 나는 당신이 찾는 것 돕고 싶습니다. 야, 지금 내 프라우나 삼십일이 더 위험해, 지금. 으짜. 아주 위험해요. 여기 오래 있어서는 안 됩니다. 바다 황제가 저한테 연락이 와서 어, 나는 돕고 싶다라고 하네요. 뭘 돕고 싶은지 모르겠지만. 아, 내구도, 잠깐, 내구도가 엄청나게 깎였네. 수리하면서 가야 돼. 와, 와, 아, 깜짝이야. 아, 놀랬잖아, 이 녀석아. 나 수리하고 있으니까 귀찮게 하지마. 오케이, 됐어.
Welcome aboard, Captain.
갑시다. 예전에 제가 시즌 원 때 어, 이 일 차 연구시설은 아직 업데이트가 되지 않았기 때문에 어, 앞에서 구경만 하고, 네, 다음에 확인해봐요 라고 하면서 끝을 냈는데, 야, 이거 오늘 이걸 확인하나? 지금 용암지대 첫 번째 방문인데 뭐 중간에 살짝 집에 갔다 오긴 했지만 이까지 들어올 수 있을 줄은 몰랐어요. 온 김에 둘러보고 가면 좋죠. 네, 뭐 굳이 늦출 필요 없지. 으차, 조심조심.
들키지 않게 조심조심 옆으로. 으짜, 아우, 왔어. 좋았어. 여기를 드디어 와보는구나. 후! 고생 많았다 프라우나 삼십일. 네가 없었으면 여기 진짜 오지 못했을 거야. 여기는 파란색 유물이군요. 혹시나 해서 두 개를 만들어 왔죠? 오케이.